안녕하세요. 펫홀릭TV의 민용입니다. 오늘은 이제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두 번째 특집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난번 특집으로 만들었던 그 미니 케이크가 생각보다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과정도 너무 복잡하고 그래서 귀찮다 하시는 분들한테 오늘 크리스마스 당일이었는데 좀 단순하게 금방 만들 수 있는 거를 한번 다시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준비할 거는 믹서기 있으시면 좋고요. 저번처럼 이제 분쇄를 해줄 거기 때문에 믹서기 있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애기들 재료로 들어갈 통조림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집에 하나씩 있는 일회용 장갑이나 비닐, 그리고 종이 호일 필요하고요. 저는 밀대가 집에 있어서 밀대를 준비해봤는데, 밀대 없으시면 집에 그냥 길다란 병이나 스프레이통, 생수통, 이런 맥주병, 아니면 맥주병도 없으면 참기름병 이런 거라도 그냥 아무 병이나 이렇게 밀 수 있는 거 그런 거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믹싱볼, 그리고 사료가 재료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믹싱볼은 치워두고요. 이제 사료를 먼저 분쇄해서 가루로 만들어 줄 건데, 믹서기 있으시면 믹서기로 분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집에 믹서기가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비닐봉지에 넣고 잘 부셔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렇게 엄청나게 잘 부셔서 반죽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없으시면 없는 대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사료를 적당량 넣어주시고요. 저는 스푼으로 2스푼 정도 넣는데, 이거는 어차피 기본 베이스 반죽이기 때문에 얼마큼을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만큼 만드실 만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이렇게 사료 가루가 이렇게 갈려서 나왔는데요. 요거 믹싱볼에 아까 비어있던 믹싱볼에 그대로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준비한 이 이렇게 가루 사료에다가 이제 통조림을 섞어주시면 돼요. 통조림 그냥 하나를 까서, 기왕이면 이제 우리가 쿠키를 만들 거니까 이제 그 닭고기 그 결 살이 있는 그 채로 돼 있는 통조림보다는 이렇게 갈아져 있는 통조림을 넣으셔야 좀 더 반죽이 잘 되고 나중에 쿠키 모양을 잡으실 때도 굉장히 이제 좀 한 번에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원하시는 만큼 넣으시면 되는데, 사료 반죽 되기를 봐가면서 고기를 섞어 주셔야 돼요. 처음부터 너무 고기를 많이 하면 이제 쿠키 반죽이 너무 축축해져가지고 이거는 반죽이 아니라 쿠키를 만드는 건지 빵을 만드는 건지 모르는 그런 느낌이 돼요. 그러니까는 일단은 한 숟갈을 넣고 숟가락으로 비비기 힘드니까 장갑을 끼시고 장갑으로 주물럭주물럭 하면서 점도를 봐가면서 조금씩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반죽을 어느 정도 다 했는데요. 오래 하실 필요는 없고 반죽이 이렇게 한 덩어리로 적당히 뭉쳐질 정도로만 주물럭주물럭 해주시면 되고, 이제 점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쥐었을 때 한 번에 다 부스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이게 너무 이제 촉촉하지 않아도 부스러지고 너무 촉촉하면 이제 구울 때 좀 너무 오래 구워야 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이제 쿠키의 느낌이 딱딱하게 안 나고 계속 물렁물렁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거를 좀 조절해 주시는 게 제일 관건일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쓰는 사료 스푼으로 2스푼, 그리고 이제 일반 스푼으로 이제 고기 한 스푼 반 정도를 섞어서 점도를 맞춰줬어요. 그래서 이제 적당히 비율을 맞춰주시고 이제 요 반죽을 이제 밀대로 한번 밀어볼 건데요. 일단 여기 있는 것들을 치우고 일회용 비닐 집에 있는 거 중에 가장 큰 거를 하나 준비를 해요. 그래서 요거를 반죽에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비닐을 반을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지저분하게 여기저기 안 묻으니까 이렇게 덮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나는 진짜 밀대 할 만한 게 진짜 집에 아무것도 없어요 하시면 이렇게 그냥 손으로 꾹꾹 눌러주셔도 되고요. 이제 저는 밀대가 있으니까 밀대로 한번 요리하는 분위기를 내보면서 한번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최대한 두께를 평평하게 고르게 만들어 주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근데 그게 힘들더라도 그냥 이제 납작한 모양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집에 있는 병이란 병은 아무거나 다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반죽이 있죠. 지금 이제 약간 반죽들이 으스러지고 있는데 요것들은 이제 쿠키 틀로 찍어 주실 거예요. 저는 지금 쿠키 틀이 있어서 이제 쿠키 틀로 찍는데, 틀이 없으신 분들은 집에 이런 물병 뚜껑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이제 집에 있는 아무거나, 저 같은 경우 지금 있는 빵칼 집에 있는 빵칼 요런 거 이용해서 스틱으로 일자로 잘라주셔도 되고, 아니면 네모 모양, 세모 모양 이렇게 잘라주셔도 되고, 쿠키이기 때문에 굳이 모양에 구애를 받으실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나는 밀대도 없고 귀찮고 하기 싫다 하시면 그냥 손으로 대충 눌러서 수제비 반죽처럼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애기들한테 뭔가를 해준다는 거니까 그게 중요한 거고, 요렇게 모양을 내신 다음에 종이 호일 한 장 이렇게 뜯어주실 거고요. 종이 호일에다가 쿠키를 올려주시는 거예요. 짠! 확실히 쿠키 틀로 찍은 게 좀 더 이렇게 쿠키스러운 모양이라서 그런지 보기에는 이게 좀 더 좋긴 해요. 근데 굳이 틀이 없다고 해서 틀을 사가지고 만들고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집에 있는 거 대충 적당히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쿠키 모양 잡아주시고, 이런 뚜껑도, 이제 뚜껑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해보니까 쿠키 틀은 뚫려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뚜껑 같은 경우는 누를 수가 없어서 껴버리네 여기. 그냥 칼로 잘라주시는 게 <laughs> 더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뚜껑에 넣었더니 이렇게 너덜너덜 해졌어요. 그냥 칼로 잘라서 해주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일단 요렇게 해서 반죽을 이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성형을 하시다가 이제 이렇게 조각이 많이 나와서 이제 더 이상 찍어낼 수 없을 때는 그냥 이채로 다시 주물럭주물럭 뭉쳐주시고요. 이렇게 뭉쳐주시고, 다시 이거 이제 반 접어서 또 한번 눌러가지고, 이제 조각이 작으니까 굳이 밀대 사용하시지 않고 그냥 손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목적에는 쿠키 모양을 만들어서 애기들한테 준다는 데 의의를 두는 거지, 예쁘게 예쁘게 한다고 해서 애기가 더 맛있게 먹는 건 아니니까 <laughs> 이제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대충 모양을 내봤거든요. 지금 요런 트리 모양만 지금 쿠키 틀을 이용해서 한 거고, 요 네모 모양이나 이런 하트 모양, 별 모양 이런 거는 제가 지금 대충 칼로 모양을 그냥 대충 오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간편하게 모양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위에 이제 데코로 해주고 싶으신 분만 이렇게 애기들 먹는 간식 같은 거 같이 이렇게 그냥 초코칩 쿠키 마냥 이렇게 올려서 찍어주신다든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집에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코코넛 슈레드가 좀 있더라고요. 요런 거 원래 진짜 쿠키 할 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 데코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 아니고 소량만 사용하는 거니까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이제 하얀 트리 하얀 눈이 온 것처럼 이렇게 코코넛 슈레드 같은 거 이런 거 뿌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각자 집에 있는 간식들 이제 작게 잘라서 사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장식을 마저 해주시면 되고요. 아, 나는 장식하기 싫다 하시면 굳이 장식 안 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이제 기분 내보려고 장식하는 거고, 장식했다고 더 잘 먹고 장식 안 했다고 간식을 올려주면 조금 더 잘 먹긴 하겠지만 그런 거 아니니까 <laughs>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요렇게 해주시고 이제 구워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일단 편의상 지금 전자레인지에 구운 건조한 쿠키들을 가지고 와봤는데, 지금 간식 올린 쿠키 같은 경우는 간식이 위에 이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좀 탔어요. 그래서 간식 올리시는 분들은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냥 간식 올리지 않은 쿠키들은 타지 않고 이렇게 쿠키 모양이 잘 자리가 잡혔거든요. 이렇게 눌러도 부서지지 않고 이제 단단하게 모양이 잡혔고요. 오븐에 구우실 경우에는 180도 예열하신 상태에서 한 5분 정도 구워내시면 다 굳어지는 것 같고, 지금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는 이 종이 호일에 놓은 채로 이렇게 앞면 보고 5분, 그리고 뒤집어서 다시 5분 요렇게 돌려줬거든요. 집집마다 사양은 약간씩 다르니까 이제 중간중간 한번 열어서 굳었는지 이제 확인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요렇게 간단하게 이제 모양만 잡아줬는데도 사료에 그 통조림 냄새가 이제 애기들한테는 느껴지는지 지금 벌써부터 줄을 막 서 있거든요. 별거 아니죠. 요렇게 이제 집에서 매일 먹던 사료 애기들 지겨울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도 어렸을 때 소꿉놀이 하듯이 찰흙놀이 하듯이 심심하면 한 번쯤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두 번째 특집으로 준비한 쿠키 만들기는 여기까지고요. 시식 영상 보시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용이었습니다. 안녕.
앉아. 기다려. 앉아. 기다려. 기다려. 먹어.